땅사고 건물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. 오늘은 전남 나주시 동강면 대지리 육백삼십칠 번지 농지 매매 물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아, 나주시청으로부터 어, 서남쪽에 있고요. 직선거리로 약 십팔 킬로미터, 어, 나주혁신도시로는 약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. 나주혁신도시에서 출발하면은 약 차량으로 삼십 분 정도 거리에 해당됩니다. 토지 모형은 지금 이제 부정형이고요. 이렇게 산 자락, 어, 뒤편에 있게 되겠습니다. 어, 도로변 주변에 있고요. 전이고 지목은 보전관리 되겠습니다. 천이백삼십삼 제곱미터, 평수로는 삼백칠십이 평 되겠고요. 어, 지금 road view 가까이서 못 찍고 있습니다. 멀리서 지금 찍은 모습인데요. 어, 농로로 해서 여기 앞쪽 산 자락 앞에 농로가 있고요. 예, 여기에 해당되는 밭이 되겠습니다. 삼백칠십이 평의 매매 금액은 사천오백만 원, 평당 십이만 원 조금 넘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농지에 관심 있으신 분, 이 밭에 조그마한 밭입니다. 텃밭 정도로 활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. 어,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